카주 말고 근데 약간 다른 신기한 소리 악기를 찾아보고 있거든요. 카주 너무 사실 저도 사실 이런 카주 소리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런 재즈나 악기 소리 별로 안 좋아해서 좀 예쁜 소리의 이상한 악기를 좀 찾아보고 있어요.
어쩐지 한결님이 그렇게 못할 리가 없지.
근데 이제 카주는 진짜 좋은 게 걔 이름을 몰라도 그 노트가 뭔지 몰라도 불 수 있다는 게 너무 편하잖아요. 그냥 목으로 하는 거니까. 근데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걔네는 다 노트를 알아야 돼서 그런 건 좀 빡세고 약간 카주 느낌이 나는 이상한 악기 없나 고민 중. 아니 카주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, 렌트님도 카주 합창단 해야겠다. 잘 부네. 카주로 이 노래 불러보고 싶다. 그 In the Pool? 이거 딱 이 부분 이런 거죠. 합창한다 그러면 한 명이 이거 한 명이 하고 이거 한 명 하고 이것도 한 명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그치, 진짜 합창단 같은 느낌. 벌써 6시 반이네.